반갑습니다. 최대표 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이제 어떤 분하고 인터뷰를 할 거냐? 도사공 아카데미의 원장님하고 한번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원장님 한번 인사.
예, 최대표 여러분 애청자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저는 방금 소개받은 도사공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도사공 아카데미는 이제 저도 인연이 좀 깊은데, 그 정책자금, 정부지원금, 또 R&D 뭐 이런 쪽에 교육도 하시고 직접 컨설팅도 하시는 분이라 좀 귀하게 모셔서 한번 그 내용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네, 그렇죠. 예.
우리 도사공 아카데미에 대한 간단한 소개, 그 다음에 또 원장님에 대한 소개 한번 해주시죠.
음흠. 예, 예.
네.
그 아카데미는 이제 설립된 지는 이천십오 년도에 설립이 돼가지고, 아, 지금 현재 한 사 년 정도 넘었습니다.
네. 예. 네.
아, 우리 아카데미가 이제 태동하게 된 계기가, 어, 저는 이제 벤처기업을 한 십오 년 정도 이제 경영을 하다 보니까 거기서 경험한 걸 가지고, 어, 기업의 씨이오들 대상으로 이제 컨설팅을 했는데, 정책 자금이라는 테마, 정부 R&D, 그 다음에 기업 인정, 이 세 가지 테마로, 어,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직접 이제 교육도 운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컨설팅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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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름이 도사공 아카데미인데, 도사공이 뭔가요?
예, 그렇죠. 예.
본명이신가요?
어, 이게 이제 그 이제 브랜드 닉네임입니다, 사실은.
<laughs> 네. 네. 네.
어, 왜냐하면 제 이름이 있지만 그 이름으로 이렇게 명함을 내밀었을 때 기억하는 사람들이 백 명 중에서 몇 명이 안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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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 이 브랜드 닉네임은 전부 다 기억을 하더라고요.
예.
백 명 중에 상당수가.
네, 네. 네, 네.
그래서 아, 제 이름을 빼버리고 아예 브랜드 닉네임으로 아, 전체적으로 명함을 새로 만드는데, 예, 그렇죠.
네. 네, 네. 어, 브랜드명인 거네요. 도사공. 예.
예.
도사공이니까 이거 배, 뱃사공 그런, 예, 그런 의미인 거죠.
예, 맞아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음, 그러면은 이제 주로 정부 지원 사업 뭐 이런 것들 하시는데 분야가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흠. 음. 어, 제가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거는 이제 정부 지원 사업은 이제 중소벤처기업부, 그 다음에 산자부, 뭐 과기부, 전 행정부처에서 이제 다 하고 있는데, 주로 이제 중소기업들이 많이 하는 건 중소벤처기업부 산하에 있는 기술정보진흥원, 기정원에서 R&D 무상 지원금을 해주는 그런 어떤 과제를 중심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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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이제 종류가 보면은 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정책 자금도 있고 R&D도 있고 또 뭐 정부 지원 사업들도 있는데 주로 이제 R&D 쪽 많이 하시고.
음흠. 음흠. 그렇죠. R&D 쪽이 주로 이제 많은 포커스가 무상자금, 갚지도 않았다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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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카데미에서는 또 다른 교육들도 같이 하시죠?
네, 그렇죠.
네. 네. 네.
아카데미에서는 이제 주로 이제 그 기술 신보, 어, 신보, 그 다음에 이제 중진공, 소진공에서 주로, 어, 정책 자금을 융자 보증을 받고 다시 갚아야 되는 그런 부분의 아카데미 커리큘럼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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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정책 자금은 이제 어떻게 보면 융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네, R&D 자금은 아, <laughs> 그래요.
그렇죠. 어, 갚아야 되고, 안 갚아도 되고.
혹자들은 안 갚는다 그러니까 이거 공돈이라고 생각하시는데.
<laughs> 절대로 공돈이 아닙니다.
네, 네, 네,
왜냐하면 이 정부의 그 일 년에 나라 예산이 한 오백십이조가 됩니다.
네, 네.
그 오백십이조 중에 십분의 일이 국방 예산인데 국방 예산의 반인 한 이십사조에 해당되는 만큼 R&D 자금, 무상 R&D 자금 별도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음, 예, 예.
이 R&D 자금은 여러분들이 냈던, 우리가 최 대표님이나 제가 그동안 세금을 냈던 걸 모아가지고 그 세금을 모아가지고 이십사조를 만들었어요.
네. 음, 네, 네, 네.
알앤디로.
예, 예.
그 중에 중소벤처기업부에는 일조 사천억이 잡혀 있습니다.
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세금을 모아서 했기 때문에 허투루 세진다?
네, 네, 네.
불가능합니다. 그거는 예전에는 몰라. 지금은 아, 절대로 그런 일은 없습니다.
음, 예.
기술 개발력이 있어야지 받을 수 있으니까.
네네. 예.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도 쉽게 받을 수 없는 자금이라는 건 알고 있는데, 개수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네, 맞습니다.
예.
아, 이거 저는 수천 개 이상이 된다.
네. 네.
일 년에 한 이만 개 업체가 수혜를 받아가는 거라니까 거의 수천 개 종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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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어, 그 수천 개 중에 우리 회사가 맞는 거를 선택을 해주시는, 네.
음, 그렇죠. 예, 먼저 이제 만약에 이제 컨설팅 의뢰가 들어오면 그 회사가 알앤디를 할 수 있는지 체크리스트를 보고 이제 진단을 해주고, 진단을 했을 때, 아, 불가능하다 그러면 제가 이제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가능하다 그러면 이 회사가 가능한 아이템, 그러니까 알앤디가 가능한 아이템을 도출해내야 돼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그걸 가지고 이제 됩니다. 방향 제시해주고 이제 계약을 해가지고 진행하는 거죠.
네. 음, 그러면은 한 번에 여러 개도 동시에 신청하나요? 아니면 하나만
아, 여러 개를 신청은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laughs> 네.
가능한데, 아, 우리나라 중소기업에서 물리적으로 사실은 동시 진행은 사실은 좀 어렵더라고요.
네. 음, 그럼 기간은 얼마나 걸리나요?
어, 근데 이제 기간은 우리가 중소벤처기업부는 신청하고, 그 다음에 서류 접수하고 난 다음에 서면평가하는데 한 달, 그 다음에 서면평가 끝난 사람들이 다시 대면 프레젠테이션 한 달, 그 다음에 또 끝나고 한 달 현장평가, 그러니까 넉 달에서 보통 한 육 개월 정도 걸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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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과제마다 조금 다르지만.
음, 예, 예.
근데 중기부는 그렇게 걸리지만 문화부나 과기부나 산자부는 보통 두 달에서 석 달 정도 기간이 좀 짧아요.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하나를 과제를 하다가 되면 그다음 또 다른 거 또 해도 되고.
네, 네, 그거 가능합니다.
아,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중소벤처기업부는 예전에는 많이 할 수가 있었는데 이제 좀 제한이 돼 있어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R&D 졸업제도 있어가지고 특정한 알앤디를 사 회 이상 못하게 돼요.
네, 네, 네.
네, 네 번까지 하고 끝내는 걸 졸-, 졸업제.
예, 예. 네, 네, 네.
네, 그런 것도 있고 그래요.
음, 어쨌든 그러면 지금 우리 이천이십 년 특히나 요즘에 이제 안 좋은 상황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 씨이오들이 좀 관심 가질 만한 그런 과제들이 있을까요?
음흠. 예. 음. 어, 일단은 이제 올해 작년하고 달라졌던 게 특히 이제 요새 이슈가 되고 있는 약간 정책형 알앤디가 나왔어요.
네, 네, 예, 예.
미세먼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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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작년에는 없었어요. 그 미세먼지하고 관련된 뭐 마스크를 개발한다, 뭐 미세먼지하고 관련된 우리가 집진 설비를 한다, 요런 부분에 특화된 알앤디가 별도로 있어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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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어, 네, 네,
그러면 그런 기업들끼리 경쟁을 하니까 경쟁률도 낮고 예산이 별도로 또 있으니까 그런 어떤 정책형, 뭐 에이아이, 뭐 빅데이터, 뭐 사 차 산업, 이렇게 다양한 알앤디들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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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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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면은 이제 우리 요, 요걸 시청하고 계신 우리 사업주분들도 계실 수 있고, 또 기업의 주요 이제 핵심 직책을 이제 맡고 계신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어떤 어떤 거를 좀 이렇게 상담을 신청하거나 문의를 하면 될까요?
예. 음, 음, 음.
어떤 분들? 예.
예, 첫 번째로 이제 우리 회사가 과연 R&D가 신청이 가능한 회사인지 먼저 이제 체크를 하셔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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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예를 들어서 안 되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첫 번째는 유통, 도매, 예, 이런 쪽으로는 연구개발할 부분이 특정하게 있다 그러면 무조건 안 되는 것이 아니라 도출해내는 게 어렵다.
네. 네. 유통도매. 네. 네. 예, 예.
그 다음에 우리 회사가 그 단순 임가공이 있어요.
음, 네, 네. 예.
막 기계가 찍어, 찍어내는 거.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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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연구할 부분이 사실 없거든요.
음,
특별하게 이제 공정을 개선하는 과제는 할 수가 있더라도 기술 개발하는 부분이 예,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회사가 과연 기술 개발할 부분이 사람이 투여가 돼가지고 일정 기간이 소요되는 게 있다 그러면 R&D가 가능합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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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음, 그런 데들이 있으면 한번 상담 의뢰하셔서 뭐 한번 컨설팅 받아보셔도, 네, 이게, 예, 예.
음흠. 음흠. 그렇죠. 우리가 너무 최 대표님한테 의뢰하셔도 되고, 어, 저한테 루트를 아시면 저한테 오셔도 됩니다.
네. 네. 네.
그 대신 최대표TV 통해서 연락했습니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네, 네. <laughs> 예, 그거는 이제 상담 필요한 부분은 제가 밑에 또 남겨놓을 테니까, 예, 그렇게, 예, 상담 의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laughs> 네.
어쨌든 개인적으로 하시는 부분은 그렇고, 이 도사공 아카데미에서는 이제 원장님도 강의를 하시지만 또 정책 자금 관련돼 있는 교육도 있고, 또 제가 알기로는 또 우리 씨이오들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도 있고 이렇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교육 안내 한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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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우리 이제 그 아카데미에서 이제 첫 번째는 CEO 대상으로 하는 하루짜리, 이틀짜리 R&D, 예, 경영자 과정.
네. 네.
그러니까 정부 지원 사업을 하려고 하는 씨이오들이 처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 오늘 이야기했던 그런 질문들을 하루만 교육을 받으면 사업계획서 작성하는 방법, 프레젠테이션 하는 방법, 현장평가, 요거를 다 가르쳐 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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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회사에서 그동안에 만들었던 거에 떨어졌으면 왜 떨어졌는지 진단까지 해드리고 방향을 제시해 주는 게 한 이틀 교육이 있고요.
네. 네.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기술 신보, 신보, 기보, 아니 뭐 저, 저, 저 중진공, 소진공 이런 분들이 본부장급 간부 출신들이 퇴직해가지고 저희 아카데미의 메인 강사들이 계십니다.
네. 네.
그분들이 이제 정책자금하고 관련된 기본적인 심사 기법을 알려주고 심사의 기준을 알려주는 그 강의가 사십오 시간 동안에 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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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삼 주 육 일 사십오 시간 동안 하는 그 과정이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두 가지 강의가 사실은 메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퇴직하시고 혹시 내가 이런 쪽에 컨설턴트로서 활동을 하실 분들도 들어오시고, 네.
음. 그렇죠. 그 다음 전문직들도 많이 있고, 예.
네, 아, 전문직들도 또 이런 걸 추가적으로 요즘 보니까 뭐 저기 세무사님이나 뭐 변리사님, <laughs> 변호사님들, 에, 네, 네, 예, 강의를 많이 수강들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예. 회계사님들, 어, 경영지도사님들이 많이 오시고 그래요. 왜냐하면 이제 다른 데에 비해 가지고 그 좀 다른 게 보증기관에 계셨던 오랫동안 장기적으로 근무하셨고 현장에서 보증심사를 수천 건 이상 경험하신 분들이 강의하니까 이게 답을 가르쳐 드리죠.
네, 네, 음, 네.
음.
예, 알겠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우리 원장님 모시고 우리 사업주분들 시청하고 계신 분들 계실 건데, 그 사업주분들이나 혹은 우리 중소기업에 뭐 이렇게 직책이 있으신 분들 좀 한번 보시고 음. 아, 우리 회사도 이런 거 한번 좀 도움 받을 수 있겠다라는 거 캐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교육을 한번 예, 받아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일단 도사공 아카데미 그리고 우리 원장님 음. 어, 좀 잘 좀 컨설팅 의뢰하시고 많이들 하시고, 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반가웠습니다. 원장님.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